여러분들 요나고의 요괴마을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요괴마을이 요쪽인데 여기서 비교적 가까운 곳에 요쪽에 곳이 있어서 제가 지조곶이라는 곳이 있어서 전망을 보려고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. 많이 여러분께 알려지지 않은 곳 같아서 제가 영상에 담아 볼 건데요. 제가 요 길을 따라서 쭉 차를 타고 올라갔고 먼저 이 지조곶에서의 전망을 보여드리고
はい、
지조저기
なんで嫌って。
Japan Sea의 sunrise가 등대 근처 토리게이트를 통해서 보인대.
오키 아일랜드.
두 번째로는 이 곳까지, 지조곶까지 쭉 올라가는데 중간에 관광지가 나오더라고요. 제가 한번 여기 확대를 해보면은 쭉 가보는데, 자, 이쪽에 곶이 있죠. 지조곶이라고 하는데 중간에 굉장히 번화한, 의외로 번화한 곳이 나왔습니다. 여기 미호신사라는 곳이 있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숙소도 있고 건물이 꽤 많은 관광지인 것 같더라고요. 낚시하는 분들도 있고 해서 이쪽 지역도 많이 알려진 것 같진 않아서 제가 두 번째 영상, 뒤쪽 영상에 드라이브하는 영상을 담아 드리겠습니다. 네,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